안녕하세요, 킴스하비입니다. 유월 신제품 출시일에 맞춰 의왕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레고 매장에 다녀왔습니다. 의왕은 처음인데 이왕 온 김에 레고 신제품 몇 개 사려고 합니다. 먼저 칠육이칠삼 배트맨 배틀피겨 및 배틀포드 바이크가 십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자유관절 배트맨 피겨를 조립해서 배트포드 바이크에 태우고 다양한 자세를 연출하면서 가지고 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칠육이칠사 배트맨 대 할리퀸과 미스터 프리즈가 팔만 구천구백 원에 출시되었습니다. 작년에 칠육이이사 배트모빌 배트맨 대 조커 추격전이 엄청 인기가 많았는데요. 이 제품도 벌써 품절 상태네요. 칠육이칠공 배트맨 맥로봇이 만 구천구백 원에 출시되었습니다. 꾸준히 출시되고 있는 맥로봇 라인에 상반기에 출시된 워머신 베놈 맥로봇과 같은 가격, 비슷한 구성으로 출시돼서 배트맨 팬분들은 환영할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날개가 이게 특수부품이네.
아,
어. 이건 없잖아 우리.
그치. 이거 새로운 부품이네.
어. 다음은 레고 시티입니다. 육공사공구 노란색 이동식 건설용 크레인이 십오만 구천구백 원에 출시되었네요. 칠만 구천구백 원짜리 육공사이공 노란색 건설용 굴착기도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엄청난 인기로 현재 레고 공식 홈페이지 일시 품절이네요. 정글 시리즈도 새로 출시되었는데요. 오프로드 트럭, 수상 비행기, 에이티브이 차량 등 다양한 제품에 새로운 동물 피겨들이 추가되었더라고요. 육공사공팔 자동차 운반 트럭과 스포츠카가 십사만 구천구백 원에 출시되었습니다. 대형 운반 트럭도 멋지지만 함께 들어있는 자동차들도 디테일하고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닌자고인데요. 레고코리아 협찬 리뷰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스피드 챔피언입니다. 역대급 신제품 칠육구이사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지 육십삼과 에스엘 육십삼은 역시 품절 상태였습니다. 칠육구이삼 람보르기니 람보 브이십이 비전 지티 슈퍼카입니다. 색감이 독특하고 디자인도 멋져 보여서 하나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스타워즈에서도 작은 제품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칠오삼구공 루크 스카이워커 엑스윙 로봇입니다. 로봇 등 뒤에 엑스윙 가동식 날개가 달린 독특한 제품이네요. 칠오삼구일 캡틴 렉스 와이윙 마이크로 파이터는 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만달로리안 제품보다는 가격이 착하게 나온 것 같고요. 칠오삼칠삼 만달로의 매복 배틀팩 제품도 삼만 구백 원에 출시가 되었고 부품수 백구 개, 미니피겨 네 개가 포함돼서 인기가 아주 많을 것 같습니다.
몽키키드에서도 멋진 제품이 많이 나왔습니다. 팔공공오팔 천상의 탑입니다. 십팔만 구천구백 원, 부품순 천육백이십일 개로 초대형 건물에 다양한 미니피겨로 구성된 멋진 제품이네요. 팔공공오칠 네자의 파이어 로봇 고리가 십오만 구천구백 원에 출시되었는데요. 파이어 고리 로봇이 맞는 이름 아닌가요? 아무튼 화려하고 멋집니다. 팔공공오육 머리가 아홉 개 달린 야수 제품은 십일만 구천구백 원에 부품수 칠백오십칠 개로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유월에는 화려하고 멋진 대형 제품들이 많이 나와준 것 같아 아주 행복합니다. 이외에도 젊은 라이언킹 심바도 출시되었는데요. 저는 이만 구천구백 원에 출시된 사삼이사삼 아기 라이언킹 심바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팔다리가 가동이 되는 데다가 작은 벌레들까지 포함되어 디즈니 라이언킹 탄생 삼십 주년을 제대로 기념해주는 사랑스러운 제품입니다. 킴스하비는 칠육구이삼 람보르기니와 칠육이칠공 배트맨 맥로봇 하나 샀는데요. 두 제품 합쳐서 멋진 로봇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멤버십 가입해주신 회원님들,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킴스하비.